안녕하세요. 오늘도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예, 시골 여행을 나왔다가 <laughs> 특별한 시골집이 포착이 돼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주변 풍경은 이렇게 생겼어요. 산간마을 비슷한 동네인데 아주 겨울이라 아주 그냥 삭풍이 불어요. 삭풍이. 시원한 삭풍. 추운 삭풍이어도 시원한 삭풍이라고 그냥 그렇게 위안을 삼아야겠죠. 예, 요 집이 좀 특이해. 아주 그냥 초록색이 아주 그냥 신선해 보이는 집. 신선한 정도는 아닌데 너무 표현이 너무 과했나요? 어쨌든 가까이 가보죠. 이 집은 어떤 집일까? 집은 보면은 사람도 뒤태가 있고 앞태가 있듯이 집도 뒤태가 있고 앞태가 있죠. 어디가 더 멋있을지는 저도 알 수가 없죠. 앞에 이렇게 창고가 있어요. 보니까 맛있는 음식을 하는, 아주 여기는 좀 한 신식인데 굴뚝이 아주 특이하게 아주 잘 해놨네. 여기는 보니까 가정집처럼 사용하려고 여기다도 집을 지어놨나 보다. 지금 푸른색 초록색 집하고 관련 있는 집 같기도 해요. 아, 이거는 농막이 아니라 일반 집이네. 말 그대로 가정집. 기록이 난다. 기록이 나. 아, 이렇게 생겼어요. 요거 보려고 하는 가정집이야 뭐 일반 주택이야. 맨날 보는 거 그쵸? 오, 굴뚝 진짜 크다. 집이 이제 한 채로 이루어진 집이에요. 보니까 한 채로 본채로 이루어진 집인데 한 평형은 한 삼십 평 가까이 되는 집이에요. 살면서 보니까 약간 리모델링은 좀 했어요. 보니까 약간 그냥 중축 아닌 중축 비슷하게 좀 해놨고, 이쪽으로 한번 빠져볼까요? 오, 저기 개 있네. 개들은 진짜 어디서 매복해 있을지 몰라. 개들은 조심해야 돼. 매복하고 있다가 사람이 지나가면은 그때는 물거나 컹컹거리죠. 물진 않아요. 대부분이 아직까지 줄 풀린 개, 정신 풀린 개는, 줄 풀린 개, 정신 풀린 개, 그런 개는 딱 한 마리만 봤어. 그러니까 다 줄은 철저하게 잘 묶더라고. 그러니까 시골 사람들은 좀 보면은 그런 안전의식이 좋으신 것 같아. 개줄 풀린 개는 딱 한 번밖에 못 봤어. 그나마 그 개한테 물리진 않았는데 물릴 뻔했어 예전에. 이 집이에요, 이 집. 아, 이 집이 이렇게 옆에 해놓고 옆에다 또 증축을 해놨구나. 아, 참 푸른색 집이라 그런지 왠지 무슨 유럽에 온 느낌이야. 아주 창고도 있고 텃밭까지 합치면 진짜 한 이백 평 나오겠는데? 예, 오늘 이렇게 한번 특별한 시골집 구경해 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